안녕하십니까. 드림넷의 주정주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암웨이가 무엇일까요? 너무 거창하죠. 그렇지만 저는 암웨이 사업을 5년차 지금 현재 전업주부이면서 암웨이 사업가로 암웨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0세 시대에 이제 반평생 살았습니다. 그래서 인생에 어쩌면 하프타임을 맞은 입장에서 제가 느끼는 암웨이 사업의 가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암웨이 사업이 정말 수입이 될 수 있는가, 그리고 윤리적이고 합리적인 사업인가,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100세 시대의 대비책이 있나요? 네. 인생의 하프타임에서 생각했을 때 만약에 인생 전반전에 돈의 자유가 정말 없었다라면 저도 그렇지만 인생 후반전에 그 돈의 자유, 시간의 자유가 저에게는 너무나 절박했습니다. 저는 결혼해서부터 한 번도 맞벌이를 하지 않은 적이 없었고요. 그리고 아들 한 명 키우고 있었기 때문에 인생의 노후를 늘 풍요롭게 꿈꾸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건강 문제라거나 아니면 주변에 저희 가족의 문제가 생기면서 실제로 제가 꿈꾸던 노후는 제가 가지고 있는 수단으로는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점점 느끼게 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만 열심히 하다가 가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했고, 또한 돈만 열심히 벌다가 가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했고, 내 인생에서 정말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그리고 내 인생에서 정말 가치 있는 사람들과 내가 행복함을 추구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인생은 아니었습니다. 그 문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수단의 문제이기도 했지만 또 한 가지는 인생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20대에 학교를 나와서 직장을 구하면 일하는 기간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35년 정도 일을 하고 그리고 한 10년, 20년 그때 번 돈을 쓰고 그냥 가면 됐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직장에 들어가는 시기도 굉장히 늦춰졌지만 실제로 직장에서 나오는 시기는 굉장히 빨라졌기 때문에 15년, 20년 내에 번 돈을 가지고 길게는 30년, 50년 그 이상 쓰고 살아야 되는 그런 인생의 곡선이 그려지는 겁니다.
<laughs> 좀 깜짝 놀라셨죠? 타임지에 나왔던 내용인데요. 올해 태어난 아기는 143세까지 살 수 있다. 142세까지 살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또 실제로 유엔에서 새로 생애 주기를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제 나이는 청년의 나이라고 써 있네요. 그리고 65세까지가 청년이면서 80세는 넘어야 노년의 나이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길어진 인생 주기에서 과연 우리는 아이를 잘 키우고 아이 한 명 키우는데 거의 4억 가까이 든다라는 통계가, 놀라운 통계가 있던데요. 그리고 나서 무소득 기간으로 지내야 되는 이 기나긴 기간 동안 과연 어떤 수입의 근원을 가져야 될까요? 이 책 평균 수명 120세 축복인가 재앙인가라는 책에 보면 100세 시대의 가장 큰 장수 리스크 4가지를 쓰고 있습니다. 돈도 없이, 그리고 몸이 아프면서, 그리고 할 일도 없으면서 외롭게 고독하게 오래 사는 게 가장 큰 장수의 리스크라고 하는데, 저는 어릴 때부터 정말 행복한 노후에 대한 꿈을 꾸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4가지의 장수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저의 노년이 너무나 끔찍했고, 그래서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돈과 시간의 4분면으로 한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입을 같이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재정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왼쪽에 속해 있는 직장 자영업 전문직, 즉 돈도 없고 늘 시간에도 쪼달리는 그 부분에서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요. 직장인의 70%가 나는 푸어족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House poor, car poor, 심지어 헬스 푸어, 네, 학자금 푸어도 있고요. 그리고 직장인의 3분의 2 넘는 사람들이 나는 늘 시간에 쪼달리는 시간 거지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면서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통장이라는 말 있잖아요. 월급이 들어오면 불과 월급 소진까지 17일이라고 써 있는데요. 실제로는 한 2, 3일 만에 계속 들어온 로그인한 월급이 계속 로그아웃 되는 걸 통장에서 살펴볼 수가 있죠. 그래서 보릿고개가 아니라 월급 받는 직장인들의 월급고개라는 말이 있죠. 그럼 자영업은 과연 나을까요? 많은 직장인들이 내 일을 꿈꾸면서 자영업을 합니다. 하지만 요새 아시는 것처럼 정말 매출 대비 또 매출 자체도 나오지 않지만 비용을 뺀 수익은 너무나 작은 자영업을 하고 있는 자영업자들이 많고요. 그래서 간판을 올리기가 무섭게 내리는 그런 자영업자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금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어떤 탁월한 분야에 재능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자영업도 너무나 많습니다. 전문직은 좀 나을까요? 네. 전문직도 예전의 말이 전문직이지 정말 요즘에는 여러 가지 의사, 변호사, 검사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제는 스스로 밥벌이를 찾아 나서야 되는, 영업을 해야 되는 전문직들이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산하는 전문직들도 많이 있고요.
그러면 이 사분면에서 과연 왼쪽에 있었던 이 모든 영역들은 임시 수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입의 크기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내가 그 자리에 가서 내 시간을 투여하지 않으면 그 안에서 돈이 나오지 않은, 조금 심하게 말하면 돈과 시간의 노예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상적인 영역이 있죠. 돈도 많고 시간도 많은 영역, 네, 갖고 있는 사람들 있습니다. 인세 수입을 가지고 있는 사람. 나의 시간을 투자해서 어떤 자산을 만들었을 때 그 자산으로부터 돈이 나오게 하는 그 구조를 가지고 있는 수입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과 시간의 자유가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이죠? 네, 해리포터를 지은 이 작가분. 이분 같은 경우에 어마어마한 책으로부터 나오는 인세 수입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비틀즈 같은 경우에는 죽은 이후에도 매년 어마어마한 인세 수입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빌딩을 다 같이 갖고 있는 걸 꿈꾸고 있죠? 여러분 빌딩 하나씩은 갖고 계시나요? 그 안으로부터 나오는 임대 수입도 따박따박 나온다라면 당연히 인세 수입이 될 수 있겠지만 요즘은 많은 임대 사업자들이 너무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 제 주변에서도 실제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사람한테, 평범한 가정주부인 그리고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저 같은 사람한테 인세 수입의 기회가 과연 올 수 있을까요? 아까 그 작가나 또는 그런 책을 쓴 사람, 음악가처럼 또는 건물이 있는 사람처럼 저는 재능도 없고 또 돈도 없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소비자에게 놀라운 인세 수입의 기회가 있습니다. 바로 소비자 네트워크를 구축하기만 한다면 생산자와 소비자가 파트너십을 맺고 내가 먼저 잘 써본 소비의 경험을 주변과 잘 나누어서 애용자 그룹을 만들었을 때 그로부터 평생 나올 수 있는 그런 인세 수입의 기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기회는 바로 유통의 변화에서 있을 수 있는 건데요. 소비자와 생산자가 직거래를 하는, 예전에는 직거래가 없었기 때문에 광고와 총판 도매 소매의 이 많은 단계를 거쳐서 소비자 손에 들어왔던 이 수입이, 이 유통구조가 지금은 가격이 내려가고 또 편리성이 내려가면서 올라가면서 200원에 만들어진 제품을 소비자는 700원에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60년 전부터 이 모든 유통 단계를 없애고 광고도 다 없애고 똑똑한 소비자에게 이 모든 유통과 광고의 단계를 맡기겠다라고 생각한 생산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품질의 생산 제품을 만들어주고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해주고 편리한 홈쇼핑을 제공해주고 100% 만족 보증 제도가 있어서 쓰던 제품이라도 주관적인 불만족이라도 돈으로 돌려주겠다. 그리고 심지어 본인이 쓴 것에 대한, 알린 것에 대한 캐시백을 해주겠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소비자에게 유리한 소비를 하게 해주는 암웨이라는 회사입니다. 1959년에 60년 이상 된 회사고요. 미국 미시간주에서 직접 생산하는 품목이 450가지가 넘는 제조회사입니다. 유통만 하는 회사가 아니라는 거고요. 100여 개 지역 및 국가에 나가 있는 회사이고 900명이 넘는 연구진이 75개의 연구실에서 1000여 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전 세계의 2위의 연구력을 가지고 있는 제조회사입니다. 전체 신용등급 중에 최상위 신용등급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회사 염려를 할 필요는 없고요. 60년 전에 창업한 창업자 두 분과 지금 현재의 그 자제분의 경영진입니다. 그 자제분 중에 한 분은 스티브 밴 엔델이라고 하시는 회장님은 미국의 상공회의소의 의장을 두 번이나 역임한 경력이 있고요. 그 아버님과 함께 부자가 같이 상공회의소 의장을 한 최초의 사례이기도 하고 또 혼자서 두 번 한 유일한 사례이기도 합니다. 상공회의소는 미국의 300만 개의 기업을 아우르는 미국 대표의 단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봐도 이 회사의 위상이 어떤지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제품에 대한 창업자의 철학은 창업자가 지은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라는 책에도 잘 나와 있는데요. 환경 헌장을 먼저 만들고 환경에 해가 되는 제품을 만들지 않겠다를 넘어서서 환경에 이로운 제품을 만들겠다라는 철학이 녹아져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최초의 제품인 유기 액체 세제, 에로시라는 세제를 만들 때 본인들의 손자들, 그 손자의 손자들이 뛰어놀 강둑에 뛰어노는 흐르는 거품을 보면서 정말 환경과 인간의 이로운 제품을 만들겠다라고 결단하고 시작한 창업자의 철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한번 여러분과 나눌 기회가 있겠지만 제품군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1위 건강식품에 뉴트리라이트가 있고 세계에서 유일하게 자사 유기농 농장을 경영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유로모니터에서 선정한 top5 브랜드 아티스트리 화장품 브랜드가 있고요. 퍼스널 케어 제품들, 암웨이 홈 케어 세제 제품들, 그리고 정말 요리를 못하는 저 같은 사람도 건강히 살아있는 요리를 할 수 있는 퀸 제품. 네, 그리고 제가 가장 제 짝꿍으로 늘 마시고 있는 건강한 물, 안전한 물, 이스프링, 그리고 깨끗한 공기를 만들어주는 앳모스피어. 이런 제품군들을 직접 만드는 생산자가 우리 같은 소비자에게 prosumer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유통 단계를 줄였기 때문에 원가 기준을 20%가 아닌 40%로 고품질의 제품을 만들어주면서 80%에 해당하던 광고 유통비를 다 아껴서 회원가 할인을 해주고 30%에 남는 기금으로 보너스를 줍니다. 그래서 수익의 원천이 너무나 정당한 수입의 원천이고요. 이 보너스를 노력에 근거한 분배와 남을 성공시킨 대가로 분배를 해주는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노력에 근거한 분배 21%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 점수는 나의 점수와 내가 알린 소비자 네트워크의 점수 전체를 해서 노력에 근거한 수입이 어떻게 분배되는지 이 부분이 오해가 이해로 가는 순간 정말 암웨이 사업이 너무나 매력적으로 느껴지실 겁니다.
먼저 나에게 이 사업을 알려준 S가 있다라고 하고요. 여러분을 나라고 생각하고 내가 알린 제품과 플랜을 알린 A와 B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각각 회사에서 20만 점씩 제품을 사용했다라고 사용했을 때 나오는 수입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처음에 S의 그룹은 총 80만 점이기 때문에 보너스 테이블에 의해서 6% 구간, 총 48,000원은 S가 다 받아가면 안 되겠죠. 나로부터 시작한 그룹에서 발생하는 수입이 60만 점에 해당하는 6%, 36,000원을 뺀 12,000원을 S가 받고요. 나는 또 A와 B가 20만 점 3%에 해당하는 6,000원을 받아간 나머지 24,000원이 나의 수입으로 이루어집니다. 여기에서 너무나 이상하지 않나요? 분명히 S가 나보다 앞에 회원 가입을 했고 회원도 더 많고 매출도 많지만 나보다 수입이 더 작습니다. 노력순입니다. 그래도 이상해서 S가 없다라고 생각해도 나의 수입은 변화가 없는, 즉 수입의 역전이 가능하고 온전한 독립사업이라는 수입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12,000원, 24,000원의 수입이 끝이 아니고요. 이 수입은 끊임없이 확장될 수 있습니다. 나 혼자 썼을 때 6,000원, 내가 6명과 같이 알리면서 썼을 때 다 나눠주고 난 수입 9만 원, 그리고 그 6명이 각각 4명에게 알려주고 나서 나에게 들어온 수입은 57만 원. 여기에서부터 정말 부업 같은 수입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단계 더 나가서 그 각각의 2명에게 알려줬다고 했을 때 총 79명으로부터 다 나눠줄 게 나눠주고 들어온 나의 수입은 150만 원 가까운 수입이 들어옵니다. 이 수입이 만약에 이달에만 들어오고 안 들어오는 수입이라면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 제가 직장 나가서 버는 게 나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반복 구매가 일어나고요. 회원수가 점점 증가가 되고 제품이 점점 증가가 되고 경험이 축적되기 때문에 앞에 보셨던 인세 수입과 같은 성격, 매달 들어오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소비자 네트워크가 성장되면 1000만 점의 그룹이 될 수 있고 그 부분을, 그 1000만 점의 그룹을 가진 분을 SP라고 하고 6번을 이루게 되면 플래티늄이라고 해서 회사에서 정식 사업가로 인정을 해주면서 소비자 네트워크가 점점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3명의 파트너를 플래티늄으로 성장시킨 사람을 에메랄드라고 해서 연 세후 수입으로 8천 이상의 수입이 있고 6명을 성장시키면 다이아몬드, 2년에서 5년 걸려서 집중해서 시스템대로 사업했을 때 이렇게 끝없는 수입이 성장이 될 수 있고요. 또 회사에서 정말 럭셔리한 여행으로 특별 보너스도 주고 지금 나와 있는 이 보너스 플랜은 올해에 글로벌 암웨이에서 획기적인 코어 플러스라는 암웨이 보너스 플랜을 발표했기 때문에 이 수준보다 몇 천만 원 이상의 최종 수입을 가질 수 있는 수입이 발생이 됩니다.
큰 수입을 받기 위해서는 나 혼자만의 성공이 아닌 남을 얼마나 성장시켰는지가 더 큰 수입이고요. 네, 이런 여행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수입의 역전이 가능한 수입이고요. 나보다 늦게 시작한 내 파트너가 더 큰 수입도 가져갈 수 있는, 즉 누구에게나 정당하게 알릴 수 있는 이 수입이, 큰 수입이 무엇을 해서 가지자라는 거냐면 브랜드 바꿔쓰기랑 합리적인 소비하기로 바꿔 쓰자라는 겁니다. 백화점 할인점 쇼핑몰에서 쓰던 거를 암웨이 쇼핑몰로 바꿔보면 이렇게 고품질의 제품을 캐시백을 받아가면서 큰 수입을 만들어가면서 쓸 수 있는 너무나 유리한 소비를 어떤 일을 하면서 바꿔나갈 수 있냐면 우리 집 안에서 곳곳에서 있는 곳 쓰는 제품들, 생필품이라고 하죠. 아침부터 밤까지 쓰는 생필품을 일반적인 브랜드도 아닌 경이적인 브랜드, 브랜드 하나하나가 디시드랍스부터 시작해서 정수기, 청정기까지 세계적인 가장 경쟁력을 가진 놀라운 브랜드 제품으로 바꾸어 나가자는 그 일로 무형의 자산을 만들어 나가는 일입니다. 그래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같이 힘을 합쳐서 만들어 나갔을 때 상속도 되어지는 자산이 되어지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암웨이의 가치와 비전 정리해 보겠습니다. 2년에서 5년 동안 리스크 없이 부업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일이고요. 알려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의 도움을 받아서 네트워크 자산을 만들어 나가는 일입니다. 암웨이 수입의 특성은 매달 들어오고 평생 들어오고 점점 증가해서 그 수입을 상속까지 해줄 수 있는, 그리고 또한 제가 가장 가치를 느끼고 있는 일은 친구, 가족과 함께 더불어서 성공하는 일인 겁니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는 일이 아니고요. 물론 돈에서부터 자유롭고 시간으로부터 자유로운 게 저의 꿈이었지만 지금 또한 가치를 느끼고 있는 거는 친구 부자가 되고 늘 가슴 설레는 희망 부자가 된다라는 게 total success를 가져올 수 있는 제가 생각하는, 제가 아는 한 가장 유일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돈의 노예, 자유의 노예에서 상태, 지점에서 벗어나서 돈의 자유, 시간의 자유로 갈 수 있는 도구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 일이 새벽부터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10년 후에도 그 일을 계속하고 싶습니까? 네. 꿈은 각자 다 다를 수 있지만 나 자신이 나를 응원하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응원하지 않습니다. 내 미래는 내가 바꿔나갈 수 있고 내 꿈은 반드시 내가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저도 하루하루 도전하고 있고 이 꿈을 하나하나 성취해 나갈 수 있다는 설레임에 날마다 이 나이에도 에너지가 솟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문장 한 문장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그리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어떤 꿈을 닮아가고 싶은가요? 네, 닮아가고 싶은 꿈을 오늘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 그 꿈을 향한 수단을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